안녕하세요.
미자.
쪽발입니다. 대전 선화동 실비김치, 거의 본점이죠. 완전 이제 원조라고 할까요? 거기서 김치를 보내주셨습니다.
음,
그래가지고 오늘은 이 김치랑 요 통스팸, 수육, 통수육, and 짜파게티 이렇게 해가지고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보시기 전에 좋아요 하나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드시죠.
네.
일단 저는 이렇게 통으로 먹어도 좋지만 이제 미자는 이제 그렇게 통으로 먹기가 힘들어서 조금 스팸과 고기를 조금 썰어 왔습니다. 그리고 맛있게 드시면 됩니다.
네.
일단 통으로 한번. 음, 어, 어, 너무 맛있어요. 와,
음, 맛있어.
어, 맛있죠.
이거 손을 씻어야 될 것 같아.
이번엔 배추김치로 한번 똑같이 수육에다가 먹어보겠습니다. 음, 와, 확실히 찌는 다르네. 아, 진짜로 그 전에는 이렇게 감칠맛이 덜하고,
덜 매웠어.
어, 덜 매웠고 그런 게 있었어요. 그냥 그 전에는 그냥 화학적인 맛이라고 해야 되나? 좀 그런 게 심했거든요. 근데 와, 다르네요. 진짜 맛있어. 와, 스팸이랑. 음.
양념 셌어.
<laughs> 와, 근데 아 진짜 맛, 너무 맛있는데 너무 매워요. 그럴 땐 고기로 중화. 그거 아시죠?
뭐야?
그 매운 거를 먹을 때 보통 우유나 뭐 쿨피스 막 이런 것도 같이 드시잖아요. 근데
아까 말해줬는데.
여기선 처음 말하는 거 아닌가?
괜찮아.
아닌가?
여기서 예전에 말한 적.
오, 뭘 좀 아는데? 오. 양념장이 조금 짜서 조금씩 덜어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자, 저희가 지금 이 수육이랑 스팸이랑 짜파게티, 실비김치 이렇게 먹어봤는데요. 일단 그, 그 전에 먹었던 실비김치와는 확실히 달라요. 지금 감칠맛도 엄청 나면서 매운 것도 엄청 매워요. 일단은 김치, 실비김치랑 잘 어울렸던 거는 확실히 수육이랑 같이 드시면 좋다. 오늘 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